유서 깊은 이백 년 된 이 향교에서 예, 우리가 이제 농촌의 현실 그리고 이제 이 영천 지역의 뭐 특수성 이런 거, 예, 예, 아,
약 이백 년. 와. 모든 학교와 이런 교육기관에서 모든 근원이 발생이 되고 그거에서 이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나오거든.
토론, 토론도 하고 그런 거죠.
그렇지. 그런 이 토론의 장에서 우리 농촌의 현실에 대해서 한번 토론해보자.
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, 그렇죠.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
예.
저는 요즘에
예.
응.
이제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게 코로나 시기에 노동력이 많이 부족해요.
그렇지.
음,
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이 요새 못 들어오니까
예, 예.
음.
이 인력 이 의합니까 이거?
아, 어, 좀 격,
<laughs>
아, 좀
격앙된다.
아,
에?
<laughs>
인력 이야기하니까 제가 가슴이 시렸는데.
어, 회장님 저 약간 가슴, 아, 네.
이 농촌의 인력은 젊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외국인에 의존을 해서 이렇게 썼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작년부터 안 들어옵니다.
예. 예. 음, 음,
그러면 누가 합니까? 그 보면 집집마다 뭐 사돈 파천 뭐 자기가 힘 닿는 대로 그 사람을
음, 음,
다,
불러서 해달라.
그렇죠.
맞습니다.
외국 인력이 없기 때문에 이렇습니다.
음,
그리고 작년에는 그래도 인력이 없는 가운데도 임금이 그 한 십만 원 미만이었었는데 올해는
네.
원래부터.
십오만 원까지 올라갔어요.
갑자기
와,
그러면 조금 있으면 더 지금 바쁜 시기 되면 십칠만 원 이래 되면은 농사 지어서 남는 게 없습니다.
예. 이 인건비로 다 나가겠다.
아,
임금비로 다 나가면은 과연 이 어렵게 농사 지으신 뭐 분들이 참 요즘에 얼굴이 그늘이 탁 짓는 게 좀 가슴이 아픕니다.
어, 네. 아,
아, 다크서클 아닙니까?
이게 지금 뭐 <laughs> 그렇진 않고
아,
그렇게 진짜, 예.
이거 제도적인 문제가 저는 이렇게 개선 방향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. 그럼 제한점.
어,
예.
어, 중요합니다.
어.
예.
각 그 지자체에서 그 농촌 인력의 그 좀 심각성 좀 인식을 하고 어 외국에 그 엠오유를 체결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그 여기 우리 지역에 있는 그 지자체하고 지금 뭐 우리 외국에 있는 그 지자체 아니 이거 저 업무 협약을
예. 아, 그런 거 좋다. 예. 예. 예,
야,
맺으면요 우리가 그 실제로 이거 필요한 시기에 뭐 계절 노동자
예.
예,
우리가 입국을 해서 한 삼 개월 정도만 일을 해준다면은 아 그분들도 저 이런
음,
돈도 벌어가고.
임금을 벌어가고 저희들도 인력의 수급이 되면은 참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바짝 벌어가, 예. 음, 아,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.
예.
아,
아, 이게 참 외국인 노- 노동자도 그 우리가 이때까지 많이 활용을 했고 하지만 이 내국인 노동자 중에서도 요즘 도시에는 일자리가 많이 좀 부족한 상황에서 음, 놀고 있는 청년들이나 이렇게 좀 일을 하고 싶어하는 이직자, 그다음에 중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도 좀 왔으면 좋겠는데 이 내국인 노동자에 대해서는 농촌은 어떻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까?
그 점은 제가 뭐 이거는 뭐 공식화된 거니까 제 생각을
네, 예, 예.
네.
말씀드리겠습니다.
저는 우리 영천시에서는 귀농 귀촌
네.
네네.
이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합니다.
아.
그 영천시의
영천 이거 귀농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예.
예.
홈페이지를 들어가면은 항상 귀농 귀촌 하는데
네.
네.
그 뭐 일자리를 열어둡니다.
아, 예.
그리고 일정한 교육을 통해서
음.
음.
뭐 합숙훈련도 시키고 이렇게
와,
아.
농촌에 적응할 수 있도록 영천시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
아.
음.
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젊은 인력들이 조금 힘든 일을 기피하는 것 같아요. 그
아,
음.
이거 요즘 좀 어려운 노동 강도가 좀 세니까
조금 세긴
맞습니다.
아, 싫어하는 거예요.
하죠.
그래가 조금 이런 부분을 좀 마음만 바뀌면은
음.
음.
농촌에서도 고부가가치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.
음.
저희들은 우리가 그 생산하는 데는 좀
응?
예.
전문가인지 몰라도 인터넷이나 이런 부분에
음.
네네.
취약하거든요.
음.
그런데 오셔갖고 막 젊은 분들이 그분들이 활로를 열어준다든지 이런 방법이 여러 가지도 있는데 여기 지금 뭐 지금 추진하는 이런 그런 것도 조금 힘든 거지 미약한 것 같아요.
음. 음. 아.
아,
요것만 해결된다면은 우리 그 저 젊은 인력들이 정말 힘든 일이 좀 그걸 한다면은 우리가 저 유통이라든지 에스엔에스 이런 쪽으로 활로는 엄청나게 있다고 보거든요.
그렇죠. 음. 맞아요.
기회의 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오시면은 얼마든지 시에서도 지원해주고 우리도 농사지가
음.
도와주고.
저녁 몇 개가 우리 좀 팔아주세요.
왜?
음.
제값 받고 팔 수 있다면은 얼마나 좋겠어요.
아. 우리 청년분들도 좀 인식을 바꾸고 한번 더 이 농업 쪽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.
이게 이 위험, 이 굉장히 이 하드 워킹인 이 노동 이 강도가 이 살짝만 넘어가면 괜찮은데 요걸 못 넘어가가지고 다시
예. 네. 음.
음.
돌아간단 말이에요.
그렇죠.
흙냄새와 사람 냄새 가득한 살맛 나는 농촌. 우리의 건강한 미래가 아닐까요?
뭐 여러.